교토의 화려함 속 이곳에 숨겨진 잔혹한 역사의 그림자를 아시나요? 여기는 교토 도요쿠니 신사 바로 옆에 자리한 코무덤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전공 확인을 위해 조선인들의 코를 베어 가져오게 했던 끔찍한 진실이 담긴 곳이죠. 원래 이름은 코무덤, 하지만 너무 잔인하다며 귀무덤으로 불리기도 했죠. 12만 6천 명, 셀 수 없는 조선인의 원혼이 잠들어 있는 곳입니다. 우리에게는 뼈아픈 수난의 상징이자 추모의 공간이지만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 신사 바로 옆, 그가 저지른 가장 잔혹한 흔적이 이렇게 초라하게 남아있다니. 교토 시민들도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것은 잘 모른다고 합니다. 한국 정부와 민간단체는 이곳을 잊지 말아야 할 역사 현장으로 기억하며 꾸준히 희생자들을 기리고 있습니다. 교토의 코무덤, 단순한 돌무덤이 아닙니다. 과거를 통해 현재를 성찰하고 미래를 이야기하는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